그냥 숨어있는 상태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로 도망을 가요. 근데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환승연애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사실 나를 구해줄 사람을 찾는 사람들은 안정형이든 불안정형이든 회피형이든 다 그런 마음들이 있을 거예요. 사람과 사람에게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겠죠. 회피형 애착 유형을 가진 사람은 생각보다 연애를 잘하기도 해요. 구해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구함을 당하고 싶은 사람들도 당연히 존재하는 거거든요. 갈등이 발생하거나 연인과의 불편함이 생기면 회피형들은 감정 표현도 잘 못하고 상황을 대처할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서 일단 숨잖아요. 전화도 안 받고 답장도 안 하고 또 어쩌다 연락이 좀 될라치면 나중에 얘기하자. 그래 알았어. 막 이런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그런데 회피형 사람들이 외로움이나 상실감을 못 느끼는 건 아니라는 거죠. 상대방이 막 다그치고 다가오고 달려오고 추격하고 예전과 다르게 대하는 걸 느끼면 버림받을지 모르겠다라고 그냥 숨어있는 상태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로 도망을 가요. 근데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환승연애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버려질까봐 또 잠시 피했다가 또 불안형 추격자에게 포착되어가지고 반복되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나를 구해줄 사람이죠. 자기의 감정이나 정서를 자각하는 게 어려운 것 뿐이지 환경에 둔감한 건 아니에요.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것 같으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연애와 만남에도 나를 먼저 이해하지 않으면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그렇게 계속하다 결혼도 하게 되는 거예요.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면 처음에는 엄청 좋죠. 취미도 비슷한 것 같고 표현도 비슷하고 막 나랑 너무 잘 맞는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실패로 가는 유형도 있지만 그건 그 사람들이 얼마나 양보를 하고 얼마나 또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거예요. 안정형끼리 만나면 금상첨화예요. 그런데 그렇게 만나기가 안정형들은 많지가 않아요. 불안형이 안정형을 만나고 또 불안형들끼리 만나더라도 페이스가 좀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는 다가가고 누군가는 받아들이고 그럴 수만 있다면 같은 유형끼리 만나더라도 그렇게 나쁜 결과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서로를 인정하는 거예요. 결국 하라는 대로 서로 안 해주고 또 자존심 다툼하고 이러다가 정서적으로 멀어지고 이별을 맞이하게 되는 거잖아요. 서로 다른 원가족과 또 다른 환경에서 성장했는데 만나 좋아하고 우리가 만남을 계속 진행한다고 해서 서로에 대해서 동일시를 강조하면 거기에서 사단이 납니다. 근데 서로 다름을 계속 인정만 하다 보면 당연히 불편함이 생기죠. 그래서 두 번째로 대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을 지적하는 방식이 아니라 나 전달법을 이용합니다. 우리는 흔히 아이 메시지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당신이 이러이러해서 내가 조금 불편함이 있어. 속상한 것 같아. 이러이러하게 당신이 좀 맞춰주고 조금 이해해주면 내가 고맙기도 하고 조금 우리 관계가 편해질 것 같기도 해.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그럼 들은 상대방은 어떻게 말해야 되겠어요? 아, 당신이 이러이러해서 불편함을 좀 느끼는구나. 그래서 내가 이 정도를 개선해주면 당신이 편하다고 하니 그런 것들을 한번 개선해보는 방법을 찾아보자. 이게 말하고자 하는 사람을 반영해주는 식의 대화예요. 또 한 가지는 가능하면 같은 곳을 바라보는 같은 방향의 목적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툼이 있었다 하더라도 오래가지 않고 정서적으로 멀어지는 걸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싸웠어요. 막 당장 오늘 헤어질 것처럼 말을 해요. 그래서 냉랭하죠? 그런데 누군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그건 알았고 내일 남한산성 입구에서 10시에 만나기로 한 거 그거 어떡할 거야 그럼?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아, 뭐 등산은 뭐 하기로 했으니까 같이 해야지. 둘 다 등산을 좋아했던 거죠. 자, 이렇게 또 같이 땀 흘리고 막걸리도 한잔하고 이러면서 해소하고 우리가 올라갔을 때 내려오면서 해결되지 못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어요. 결혼한 경우라면 지출과 수입의 라인은 꼭 통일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같은 비전을 가질 수 있거든요. 아, 평소에는 아껴서 우리가 2년 있다 크루즈 여행을 같이 가자. 또는 우리 7년 후에 25평 아파트로 이사를 가야 하니까 우리가 잠시만 좀 아껴 쓰자 라고 해서 서로 의논을 하고 하다 보면 네 돈 내 돈이 없어지거든요. 같이 맞벌이를 하더라도 누군가는 수입이 좀 많고 누군가는 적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교가 됩니다. 그래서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통일돼야 돼요.